일월의 셀프데이트 안국편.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토요일 아침부터 안국에 왔습니다. 빵 먹으러요. 근데 아홉 시도 안 됐는데 웨이팅이 이게 맞아요? 다행히도 금방 들어왔어요. 와, 빵 비주얼 어떡하지? 이것저것 당장 먹고 싶었는데 혼자 온 게 너무 아쉬웠어요. 포장까지 했더니 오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. <laughs> 커피 살짝 밍밍했는데 나쁘진 않았어요. 잠봉베르 소금빵은 앉아서 먹었는데 아니 생각보다 맛있는 거예요. 아래 부분이 바삭바삭한 게 진짜 맛있었어요. 앉아서 설 계획을 세웠습니다. 되게 바쁘더라고요. 가기 전에 빵 조금 더 포장해서 창덕궁으로 갑니다. 오! 날씨도 엄청 좋았고 아침에 혼자 한적한 궁궐을 산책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요즘 드라마 원경을 보느라 내부를 더 관심 있게 봤고요. 날씨가 너무 좋아. 제가 좋아하는 안국의 아기자기한 이모저모. 잠시 집에 가서 냉털로 카레 해 먹었어요. 그리고 아이유 콘서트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. 전에 골든아워 때도 봤는데 완전 추천! 큰 화면으로 아이유의 얼굴과 노래를 즐길 수가 있어요. 알찬 일월의 셀프데이트 끝! 다음 달엔 어디 가지?